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양육하셨고 훈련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테스트하십니다. 아브라함아, 네 아들, 내 사랑하는 아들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기쁨, 행복, 웃음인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하십니다. 번제는 태워서 드리는 예배입니다. 재만 남는 것입니다. 모리아 산까지는 삼 일 길입니다. 삼 일 동안 내 방법, 내 뜻대로 할 시간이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전혀 자기 방법을 찾지 않았습니다. 불안해하지 않았습니다. 분노하지도 않았습니다. 두 종들에게 너희는 여기 있으라. 하나님께 예배하고 돌아오겠다 합니다. 아들 이삭이 질문합니다. 아버지, 불과 나무는 있는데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아들아, 하나님께서 직접 준비하실 것이다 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세 가지로 말씀하십니다. 첫째, 예배입니다. 예배의 의미는 몸을 구부리다, 엎드리다, 절하다입니다. 아브라함은 번제단을 만들고 칼로 이삭을 잡아 번제로 드리려고 할 바로 그때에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멈추어라. 그 아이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예배는 가장 좋은 것으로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몸도 마음도 예물도 영혼도 세상의 것으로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진짜 예배자를 찾으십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들을 귀가 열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두 번째 말씀하신 것은 경외입니다. 경외의 의미는 두려워하다, 존경하다, 믿다입니다. 아브라함은 사십 년 만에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믿음이 되었습니다. 내 아들 내 독자까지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알겠다 하셨습니다. 내 마음대로 결정하고 내 고집대로 살아온 불순종의 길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전적으로 믿는, 들을 수 있는 길을 가졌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세 번째 말씀하신 것은 준행입니다. 준행의 의미는 듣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되고 믿어지고 깨달아지고 신뢰하고 확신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내 자손으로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내가 나의 말을 순종하였기 때문이다 하십니다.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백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외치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통해서 세 가지 교훈을 주셨습니다. 첫째, 하나님께 예배입니다. 엎드림입니다. 둘째, 하나님을 경외함입니다. 두려움과 존경입니다. 셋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형통과 번성으로 기적을 주시는 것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처럼 말씀에 들을 귀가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